지금 앱에서 알람이 왔는데 뭐야 이거 빨간색인 게 뭔가 경각심이 드네요. 일단 제 목표는 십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뛰는 겁니다. 빨리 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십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달리냐, 십 킬로미터를 과연 내가 뛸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서 지금 여기 연속혈당기 차고 있거든요. 아, 혈당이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달리기 설정해 놓고 틈틈이 이렇게 혈당 체크도 하면서 뛰겠습니다. 가자. 제가 사는 데가 상도동이다 보니까 러닝이 하려, 러닝을 하려면 한강으로 나가야 되는데, 아, 이게 꼭 상도 터널을 지나야 돼요. 안 지나도 되기는 하는데 그러면 또 산을 넘어야 돼가지고. 근데 상도 터널이 보행로가 매우 협소합니다. 그래서 러닝을 좀 잘 안 했던 곳도 있는데 지나보니까 다 핑계예요. 그냥 뛰면 되는데 이렇게. 예, 요즘에는 그냥 상도 터널로 해서 러닝 지나가면서 러닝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보행로가 너무 좁아요. 예, 방금 상도 터널을 지나왔는데 페이스만 적당히 잘 조절하면 목표했던 십 킬로미터도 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러닝 왕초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달리는 것 자체에 의의를 두고 달리고 있고요. 또 러닝 고수님들 보시고 좀 조언해 주실 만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또 조언해 주셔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이 분 정도 지나고 있고요. 뭐 페이스는 아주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스물세 살에 해병대 제일 회 마라톤을 완주했었습니다. 그때도 뭐 페이스 조절에 실패해서 다섯 시간이 조금 넘긴 했지만, 아, 그게 뭐라고 지금도 힘든 일이 생기면 아, 마라톤 완주했었는데 그때 생각으로 이겨내자, 뭐 그런 생각을 가끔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혼자 뛰지만 몸이 좀 만들어지면 마라톤에도 또 다시 도전해볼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앱에서 알람이 왔는데 뭐야 이거, 혈당이 지금 육십구라고 알람이 왔거든요. 제가 칠십 밑에서는 알람이 오게 세팅이 돼 있어서 급격하게 운동을 하다 보니까 뭐 그런 것 같고, 예, 요렇게 지금 떴는데 아마, 어, 경험상 십오나 한, 예, 육십육 정도를 찍고 올라오지 않을까 싶은데, 색깔이 좀 빨간색인 게 뭔가 경각심이 드네요. 오케이, 계속해서 달려보겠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이제 한강이 보이죠? 네, 한강으로 왔고요. 뛰기에 좀 괜찮은 코스고 컨디션도 뭐 나쁘지 않으니까 이제는 달리기 페이스를 조금 높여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십 킬로미터 과연 가능할지. 최근에 오 킬로미터까지는 뛰긴 했었는데 한번 뛰어볼게요. 화이팅! 네, 지금 올림픽 대교 다리 밑을 벗어나서 한강철교를 바라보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전망을 만끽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후, 이게 또 한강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네, 조금 있으면 삼 킬로미터 돌파할 것 같습니다. 휴, 뭐 이 정도 페이스면 큰 무리 없이, 큰 무리 없이 십 킬로미터 뛸 수 있지 않을까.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하, 아, 지금 이제 샛강 쪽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사 킬로미터를 이제 막 지나는 것 같습니다. 거의 뭐 걷듯이 뛰고 있어요. 지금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뛰고 있는데 역시 사 킬로미터 넘어가니까 조금 힘이 들고 힘이 드네요. 아, 다행히 날씨가 덥지는 않아 가지고 좀 선선하고 좀 흐리긴 하지만 뛰기는 괜찮은 날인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안 뛰다가 뛰니까 조금 <laughs> 십 킬로미터를 너무 가볍게 보고, 제가 쓰는 바로잰 핏이 십오 일 동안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십오 일 동안 뭐 매일 십 킬로미터 뛰는 건 좀 무리고 이틀에 한 번씩 십 킬로미터 뛰는 컨텐츠를 만들려고 했는데 제가 한 사 킬로미터씩 연습을 해보니까 아, 그건 아직 무리인 것 같아서요. 오늘은 십 킬로미터 달리는 영상 단발짜리 하나 만들어 보고 달리기 실력이 조금 더 늘어나면 십오 일 동안 이틀에 한 번씩 십 킬로미터 뛰는 것도 한번 도전해 볼까 생각 중입니다. 네, 여러분 오 킬로미터를 넘어서 혈당을 보니까 다시 예, 팔십육으로 돌아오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좋습니다. 러닝을 하면서 힘들게 달리고 있지만 혈당은 다시 칠십을 찍고 정상 범위로 들어오는 모습. 그래서 그런지 그렇게 몸에 힘들다는 생각보다는 뭐 기분 좋은 느낌으로 뛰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칠 킬로미터 조금 넘어가고 있고요. 혈당은 칠 킬로미터 넘어가는 시점에서 팔십이 정도에서 크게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고, 지금 제가 육 킬로미터에서 칠 킬로미터 사이에 오히려 지금 몸이 가벼운 느낌이 들어서 더 빨리 뛰었거든요. 후, 그러고 나니까 또 살짝 힘드네요. 십 킬로미터 가능할까 했는데 한 삼 킬로미터만 더 뛰면 되니까 얼추 뭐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 도전하니까 되네요. 팔 킬로미터 넘어가니까 아 이제 막 옵니다. 오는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좀 힘들긴 하지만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만 가면 도착한다는 생각에 힘든 것보다는 조금만 하면 십 킬로미터를 달성하겠다는 생각만 드는 것 같습니다. 여기만 지나면 십 킬로미터가 다 돼갈 것 같은데. 네. 아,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십 킬로미터. 와, 진짜 했네. 오케이, 이제 이십 미터. 휴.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예! 십 킬로미터 달성. 진짜 십 킬로미터 달성했네. 작년에 여의도 한 바퀴를 도전하고, 예, 뭐 사실 일 킬로미터도 못 가서 포기하고 이제 일 년 정도 지났는데요. 조금씩 운동하고 유산소 운동을 조금씩 늘리고 뭐 했더니 어쨌건 십 킬로미터 성공했습니다. 예, 혈당은 세 시부터 계속 한 팔십 정도로 쭉 유지가 됐었네요. 네. 제가 자전거를 탈 때는 한 구십에서 백 사이로 유지되는 것 같고요. 러닝을, 아무래도 러닝이 조금 더 저한테는 힘든, 힘드니까, 물론 자전거도 페이스를 높이면 힘들겠지만 자전거 탈 때보다는 조금 낮은, 어, 달리기 페이스가 유지될 때는 저는 한 팔십 정도 유지되는 거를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십 킬로미터를 육십 분 안에 주파할 수 있도록 달리기 실력을 점점 키워 나가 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달리기를 끝내고 이제 집에까지 천천히 몸을 풀면서 걸어오고 있습니다. 달리기를 계획하시거나 아니면 유산소 운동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그냥 먼저 시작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하는 말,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핏에너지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